마틴이 좋아하는 음식 보겠습니다.
네, 삼겹살이죠.
삼겹살!
네, 삼겹살.
소주? 삼겹살 소주?
아, 주니어, 주니어.
주니오.
네, 골 많이 넣어요.
골 많이 넣으니까. 근데 마틴은 골 많이 못 넣고 있잖아.
아이고, 답답해요, 그것 때문에.
<laughs> 또한 아, 양주시민축구단의 골잡이 마틴 선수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마틴 선수와 함께 제가 한글로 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서 아, 마틴 이런 사람이다, 네, 이런 거를 좀 직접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당연하죠.
먼저 이름이 들어가야겠죠?
네.
Full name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뭡니까?
마틴 도미닉 마틴 하센이에요.
마틴 도미닉 마틴 하센.
도미닉 마틴 하센. 네.
무슨 뜻이에요?
할아버지 주셨던 이름이에요.
아, 할아버지가 만들어 주셨는데 뜻은 잘 모르나요?
네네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잘 모르나요?
<laughs>
마틴 도미닉, 마틴이 두 번 들어가네?
네네, 두 번 들어가요.
어, 어, 마틴 하센입니다.
네.
제 이름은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는데 뜻은
모릅니다.
몰라, 몰라, 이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모르, 네.
모릅니다. 이름이 나왔으니까 생년월일이 나와야겠죠.
네.
생일
네. 구십구 년생 구월 십구일이요.
구십구 년이라고요?
네, 진짜 맞아요. <laughs> 진짜요.
진짜 맞아?
<laughs> 진짜요.
천구백구십구 년?
네, 진짜.
그때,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 아니죠? 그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십육일에 어디서 태어났죠?
<laughs> 네. 이집트에서요.
어, 이집트? 어, 뭐 이렇게 다 이 다이나믹한 사람이 다 있어.
네. <laughs>
피라미드 봤어요, 그러면?
피라미드 봤죠?
어, 진짜?
아, 네. 어렸을 때 봤어요.
어, 이집트에서 태어났고 피라미드도 어렸을 때 봤습니다.
네. 네. 네.
안 믿기시겠지만 스물두 살.
<laughs> 아니, 그건 왜 들어가요?
<laughs> 안 믿기니까.
<laughs> 아니요.
<laughs> 네네네네. 지금은 양주 시민구단 소속 특급 울트라 귀요미 골잡이입니다.
근데 골 많이 못 넣었어요, 올해는.
올해, 올해 몇 골, 골잡이.
이지만 골 많이 못 넣었어요.
아, <laughs> 좋다, 좋다.
<laughs> 못 넣었어요.
이지만 많이 못 넣었습니다. 뭘 좋아하죠?
취미가 뭐지?
춤추는 거 아닌가요?
아, 네, 춤추는 것도, 아, 네.
또 노래하고 춤추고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노, 노래 잘 못 부르지만 그냥, 네, 못해요. 근데 그냥 재미, 재밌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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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 네, 맞아요.
<laughs> 아, 아, 즐기는구나. 음악을 좋아합니다.
네, 뮤직.
뮤직을 좋아하죠. 음악을 좋아하고 춤추는 것을 즐깁니다.
네. 네.
그렇지만 노래는 잘 못합니다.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니까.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알겠.
아니야. 많은 정보를 우리 팬분들께 또 알려드려야 되니까요. 못합니다.
네.
마틴이 좋아하는 음식 보겠습니다.
네, 삼겹살이죠.
삼겹살.
네, 삼겹살.
소주? 삼겹살 소주?
아, 저 술 잘 안 먹어요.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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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냥 잘 안 먹어요. 음.
음, 일부러 지금 이미지 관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건 진짜요.
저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하는 것을 <laughs> 좋아하는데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잘 안 먹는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Oh my God. 아이, 그건 아니에요. 아, 네, <laughs> 네, 네네네.
아, 네네네네. 이거는 강프로의 생각입니다. 네네네. 인스타 아이디는 도미닉 사위.
도미닉 사위요. 사위. 네.
사위는 무슨 뜻이에요?
할아버지, 아버지 이름이요.
어, 할아버지 아버지를 마음속에 담고 있는 이 뜻은 자기 이름 뜻도 모르면서 할아버지와 <laughs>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네네. 네. 네. 네.
팔로우는요? 몇 명이나 돼요?
천명 정도.
천 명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네.
맞죠?
네, 네.
맞죠? 맞죠?
네, 네, 좋아요.
아, 좋아하는 축구팀 K리그.
울산 현대.
와, 울산.
네.
왜, 왜? 이유가 뭐예요?
잘했어요.
아, 그 중에서 어떤 선수?
네. 아, 주니어, 주니어.
주니오.
네.
골 많이 넣으니까.
골 많이 넣는 거.
근데 마틴은 골 많이 못 넣고 있잖아.
아이고, 답답해요. 그것 때문에.
<laughs> 또한 주니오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골을 너무 잘 넣는다.
<laughs>
하지만 나는 <laughs>
올해, 올해만. 원래 골 잘 넣는데, 저 올해 골 많이 못 넣었어요.
아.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네.
특히 올해 내가 골을 많이 못 넣어서 답답하다.
네. 골 많이 못 넣었어요. 네, 답답해요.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laughs>
굉장히 좀 많은 정보들이 나왔는데, 아, 이건 좀 불만족스럽다. 좀
내년에부터도 골 많이 넣겠습니다. <laughs>
내년에
올해 조금 늦었, 늦었, 아, 늦었어요.
올해 좀 늦어서, 아, 올해는 늦은 걸 이미 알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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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올해는 좀 늦은 것 같고 내년에는 골을 많이 노력할 예정이다.
네. 네.
<laughs> 네네네. 자소서니까, 자기소개서니까.
네, 네, 네.
네네. 어, 한번 읽어드리죠, 우리 팬분들께.
지금이요?
네, 일단 자, 여러분 지금부터 갑니다.
네. 네.
마틴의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네.
오케이.
저는 마틴 도미닉 마틴 하센입니다.
오.
저 이름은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는데 뜻을 잘 모릅니다.
야, 그냥.
구십구 년 구월 십육일에 이집트에서 태어났습니다. 피라미드도 어렸을 때 봤습니다.
음.
안 믿기시겠지만
아.
스물두 살입니다. 지금은 양주시민축구단 소속 특급 울트라 귀요미 <laughs> 골잡이지만 아직 골을 <laughs> 많이 못 넣습니다. 아이고 진짜.
<laughs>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진짜 알겠어요.
아니, 맞잖아. 근데 팩트 사실이잖아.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네. 솔직하게 가야 되거든, 이 자기소개서는.
네네. 저는 음악을 좋아하고 춤추는 것을 즐깁니다.
어, 즐기지.
네, 즐-, 그렇지만 노래는 <laughs> 잘 못합니다.
어. 맞잖아. 이것도 맞잖아.
<laughs> 네, 맞아요.
맞잖아. 본인이 얘기한 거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저는 삼겹살, 삼겹살에 소주 <laughs> 한잔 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잘 안 먹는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것을 강프로의 생각입니다. 그거 진짜 맞아요.
<laughs> 아, 이거 팩트야, 이거.
네, 네, 그거 팩트요.
아, 네네네.
제 인스타 아이디는 도미닉 사위인데 이 뜻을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어, 어.
팔로워는 천 명 정도 되는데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부탁드립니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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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laughs> 네. 또한 K리그에서 울산 현대팀 그리고 주니오 선수를 좋아하는데 골을 너무 잘 넣는다 하지만 <laughs> 특히 올해 내가 골을 많이 못 넣- 넣어서 답답합니다.
어.
그거 맞습니다.
<laughs> 맞죠, 맞죠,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올해는 좀 늦었 것 같고 내년에 골을 좀 더 많이 넣을 수 있도록 노력 예정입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네, 네, 네.
마음에 듭니까, 이 자기소개서?
네네네네네.
좋아요. 우리 K 쓰리 리그, K 포 리그 팬분들께 마틴의 자기소개서 우리가 작성을 해서 읽어드렸으니까 또 많은 팬분들께서 이 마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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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